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일론 머스크는 최근 테슬라의 자율주행 프로그램에 대한 누적 투자가 올해 백억 달러를 훨씬 넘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자율주행을 추구하려면 상당한 투자가 필요하죠. Elon은 테슬라의 훈련 컴퓨팅, 데이터 파이프라인 및 비디오 스토리지에 대한 누적 투자는 올해 백억 달러를 초과할 것이며 머스크는 이 금액조차도 회사가 차량에 투자한 규모에 비하면 적다고 지적했고요. 자율주행에 백억 달러 이상 투자는 테슬라가 설계한 AI 추론 컴퓨터가 운전자를 학습시켜 도로를 달리는 약 사조 달러 규모의 자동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 말했습니다. 이는 추후 자율주행에 더 많은 투자를 암시하고 자율주행 프로그램에 대한 테슬라의 백억 달러 투자는 에프에스디가 이미 일부 수익을 창출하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자금을 잘 활용하는 것으로 보여지며 앞으로 더 빠른 fsd 발전을 위해서라도 긍정적인 꼭 필요한 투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카나코어드 분석가들은 최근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주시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점점 더 자율성에 베팅하고 있으며 분석가 지아나리카스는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자율성 분야의 선두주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밝혔고요. 이로 인해 마진이 개선되고 에너지 저장 장치의 성장 또한 계속될 것으로 예상한다 하며 이 모든 것들이 수익 성장에 도움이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추가로 제품 개선과 fsd 가격 인하를 통해 채택의 궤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언급하면서 카나코어드가 볼 때 에프에스디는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나아지고 있다고 강조하고 거의 완벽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재 카나코어드는 테슬라 매수 포지션에 이백삼십사 달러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테슬라 에프에스디에 대한 기관들의 관심이 뜨겁고 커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이 쏟아질 것이고요. 에프에스디로 테슬라의 가치는 앞으로 수직 상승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